세상만사 묘하다. 삶과 죽음, 천국과 지옥, 낙원과 고통, 이 중에서 신앙인은 누구나 삶과 천국과 낙원을 소망하며 살 것입니다. 지금 지구촌은 어디를 가나 사람이 만원입니다. 사람이 많으니 사람 귀한 줄도 모르고 공기도 탁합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신앙인은 어떻게 해야 소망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저는 시골 농민으로 태어나 한 가족의 아들로, 형제로서 잘 살기 위해 농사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군에서 제대한 후에도 고향에서 농사일을 했습니다. 밤이면 천지 만물은 조용했고 노고지리 종달새 숨소리만 들리는 듯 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할아버지를 따라 아침 저녁으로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해왔는데, 제대 후에는 전쟁에서 살아나온 것이 고마워서 저녁마다 넓은 들판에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였습니다. 어느 날 밤 기도할 때 하늘에서 큰 빛의 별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방으로 달려가 아버지, 아버지, 별이 왔습니다 하며 주무시는 아버지를 깨웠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께서 밖에 나와 보시고 놀라시며 그 별 크다, 밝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나라에 큰 인재가 나타날 징조라 하시며 옛날에도 큰 인재가 나타나면 큰 별이 나타났다고 하셨습니다. 이 크고 밝은 별은 삼 일 밤 동안 제가 기도할 때 나타났습니다. 결국 저는 이 별의 인도로 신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만사 참으로 묘합니다. 저는 예수님의 택함을 받고 예수님의 대언의 사자로서 제가 보고 들은 사복음서와 계시록의 예언과 그 이루어진 실상을 증거해 왔습니다. 하나 기독교 목자들은 제 말을 믿지 않고 핍박을 일삼았습니다. 종교는 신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잃었던 지구촌을 되찾기 위해 성경 역사 육천 년 동안 시대마다 자기 사자를 보내어 역사하셨으나 그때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목자들이 그 사자들을 핍박했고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빼앗은 악의 신은 그것을 놓치지 않으려고 자기 권력으로 사람들을 지배해 왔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지 만물들은 우주의 질서 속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 사람들은 전쟁을 일으켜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이 어찌 만물의 영장이라 하겠습니까? 원수를 갚으면 또 원수가 생깁니다. 예수님의 계명은 사랑과 용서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신약 계시록에는 이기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무엇을 이기라는 것입니까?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같이 말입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 하셨습니다. 신앙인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와 사랑과 용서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소망을 이룰 수 있습니다. 계시록 성취 때인 오늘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계시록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이 추수되어 입맞고 신천지 열두 지파에 등록되는 것과 영계 천국과 하나님이 이곳에 임해 오시어 열두 지파와 영원히 함께 사는 것입니다. 아멘.